지금 할리데이비슨 스트리트 글라이드 모델을 시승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첫인상은 굉장히 부드럽고 편하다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새로 탑재된 엔진이 백칠 큐빅 인치, 우리식으로 환산을 하면 한 천팔백 씨씨 정도 되는 배기량을 가진 엔진을 탑재를 하고 있어요. 다들 아시다시피 할리는 이제 이기통 엔진의 대명사인데, 이 어떤 고동감이나 뭐 이런 엔진의 어떤 떨림, 진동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상상을 하시죠. 아무래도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할리데이비슨 중에서 투어링 패밀리에 속하는 기종이거든요. 스트리트글라이드 같은 경우는 일단은 승차감, 편안한 승차감, 장시간 라이딩을 해도 어떤 뭐 몸이 아프거나 아니면 어디 이렇게 불편한 것이 없도록 이렇게 쾌적한 승차감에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모델이기 때문에 여행에 맞춰져 있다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엔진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엔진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신형 할리데이비슨 기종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스마트 키를 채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키를 소지만 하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무선으로 키를 on을 하면 전기가 다 들어오죠. 이렇게 계기판들이 작동이 되고 엘시디 모니터에도 할리데이비슨 로고가 표시가 되고, 그냥 가볍게 중립인 것을 확인하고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네, 바로 시동이 이렇게 걸립니다. 제가 편안한 그런 뭐 진동과 어떤 승차감을 위주로 제작됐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래도 서 있을 때 이 고동감은 또 할리데이비슨을 따라갈 게 없죠. 소리가 굉장히 터프하고요. 네, 엔진 회전수가 지금 idling이 약 천 알피엠이 조금 못 미치고 있는데, 엔진 배기량이 워낙 크다 보니까 이 정도 어, 엔진 회전수만 돼도 충분히 가속할 수 있는 토크가 발생이 됩니다. 시동이 약간 꺼질락 말락 꺼질락 말락 하는 느낌이 들면서 잘 유지가 되고 있죠. 할리데이비슨 엔진들의 특징인데요. 팔백 알피엠 정도에서도 고동감을 느끼기가 되게 좋네요. 그리고 최대 회전수가 뭐 고작 해봐야 한 오천에서 육천 사이인데, 크루저들은 이제 토크 특성이 굉장히 두툼하고 어떻게 쥐어짜는 출력이 아니고 어, 회전수를 낮게 가져가도 충분히 힘을 내는 그런 토크 위주의 엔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계기판 보면은 오른쪽에 전압, 배터리 전압 게이지, 그 다음에 속도계, 뭐 알피엠, 그 다음에 남은 주유량, 가운데 엘시디 모니터는 이제 내비게이션 기능 같은 이런 기능들이 원래는 있는데 국내에서는 지금 뭐 사용할 수가 없는 기능이라고 하고, 기본적으로는 오디오를 활용하는데 거의 중점이 된 이 엘시디 모니터라고 할 수가 있죠. 기본적으로는 터치스크린 기능이 되고 있고, 또 조작은 굉장히 간단하게 오른쪽 스위치 박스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toggle 스위치 같이 이렇게 상하 좌우로 오르내리면서 작동을 할 수가 있고요. 할리 데이비슨을 시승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미국 시장 쪽에 맞춰서 있어서 그런지 전반적으로 이제 이런 스로틀 그립이나 아니면은 브레이크 레버라든지 조작할 수 있는 부위들 있죠. 뭐 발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큼직큼직하게 설계가 되어 있어서 딱 할리 데이비슨에 앉는 순간 아, 이거 할리구나 라는 느낌이 딱 듭니다. 다른 모터사이클들이랑 약간 차별되는 그런 점들이 많이 느껴지죠. 네, 그리고 이제 스트리트 글라이드라고 하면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앞쪽에 살짝 낮게 처리된 이쪽 페어링인데, 페어링을 보면은 윈드스크린이 그렇게 높게 설치가 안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바람을 잘 걸러줍니다. 그래서 물론 옵션으로 액세서리로 좀 높은 스크린을 달 수는 있겠지만 또 이렇게 낮게 윈드스크린을 만듦으로써 전체적인 실루엣이 이렇게 좀 낮아지거든요. 이렇게 낮고 밑으로 깔린 약간 bagger 스타일의 그런 느낌을 또 스트리트 글라이드의 또 매력이라고 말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약간 디자인적인 관점에서 굉장히 잘 처리가 되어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투어링 기종답게 보면은 사이드 백이 달려있죠. 자, 사이드 백이 달려있는데, 자, 보시면은 이렇게 레버를 간단하게 당기면은 공간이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자, 이 정도면 여행을 가도 충분한 정도의 공간이 나오고 양쪽으로 하나씩 있기 때문에 동승자가 한 명 더 탑승을 해도 소지품 정도는 충분히 한 일 박 이 일 며칠 몇 박 한 이 박 삼 박 정도는 어, 거뜬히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고요. 기본적으로는 투어링 기종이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죠, 사실은. 그 다른 투어링 기종 같은 경우는 이제 top box까지 있는 모델이 있지만, 아, 뭐 이런 또 예쁘게 빠진 이런 실루엣을 또 가질 수가 없죠. 편의성을 높이는 대신에. 그래서 스트리트 글라이드만의 특징은 이렇게 최, 최적의 편의성을 갖춘과 동시에 또 아름다운 디자인까지 잡았다는 그런 게 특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브레이크 쪽을 보고 계신데 이쪽 프론트 브레이크인데요. 더블 디스크를 채용을 하고 있고 양쪽으로 자동식 사 피스톤으로 보이는데, 네, 캘리퍼가 물려 있고요. 그래서 그런지 상당히 제동력이 괜찮습니다. 강력한 제동력은 필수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특히 앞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마스터 실린더의 어떤 세팅이나 그런 것도 괜찮아서 스포츠 바이크에 준하는 정도는 아니지만 크루저 치고는 충분히 세밀하게 제동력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스로틀을 당기면 감탄사가 나올 만큼 생동감이 느껴지는데요. 클러치를 붙이는 순간부터 느낄 수 있는 거는 확실히 부드럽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그런데도 스로틀을 확 열면은 굉장히 거칠게 달려가는 모습이 확실히 할리데이비슨다운 부분이고요. 기어는 육 단까지 있습니다. 속도에 맞게 차례로 일 단부터 변속을 해보면은 확실히 밀워키 에이트 엔진은 효율이 높고 성능도 높이고 그리고 안락하고 좀 정숙성을 포인트로 잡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들고요. 확실히 이런 부드럽고 정숙한 컨셉이 잘 맞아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투어링 기종이긴 한데 시내에서도 한번 타봤는데요. 삼 단, 사 단으로 다닐 만큼 저속 토크가 부드럽고 확실히 힘이 좋고요. 그리고 덩치가 좀 크고 무거운 기종이긴 한데 그래도 바퀴가 굴러가기만 하면은 무게중심이 좀 잘 잡혀 있어서 그런지 뭐 저속에서 컨트롤하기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웬만큼 키가 아주 작지만 않으시다면 발이 바닥에 잘 닿는 설정이기 때문에 뭐 심리적으로도 꽤 여유가 있고요. 하지만 크루저답게 좀 오 단하고 육 단 왔다 갔다 하면서 정속주행을 해보면은 시속 팔십 킬로미터 정도로 달리다가도 급가속이 필요하면은 그냥 스로틀 당겨서 속도감을 충분히 맛볼 수가 있고요. 고회전에서도 부드러운 엔진이 바로 이 밀워키 에이트 엔진인데, 보통 생각하는 이런 대형 V트윈 엔진들의 필링하고 좀 다르게 유순하고 좀 섬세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특히 과거에 비해서 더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장면에서 뭐 가속이 급하게 필요한 장면이나 그런 부분에서도 스트레스를 많이 없앤 그런 느낌이 많이 드네요. 정속으로 cruising을 해보니까 육 단 top gear에서 한 팔십에서 백 킬로미터 정도로 달리면은 알피엠이 해봐야 한 이천 알피엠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극저회전에서 느껴지는 이런 고동감이나 엔진의 여유 이런 것들은 확실히 할리데이비슨만 가지고 있는 그런 장기 중에 하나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보통 이런 크루저 기종들한테 기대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기도 한데, 서스펜션 세팅이 생각외로 굉장히 부드럽고 고속에서도 잘 맞춰져 있어서 방향을 바꾸거나 급선회하기도 굉장히 수월했고요. 낭창거리거나 이렇게 좀 울컥거리는 그런 움직임도 생각보다는 적었고, 속도를 올릴수록 바닥에 좀 착 붙어서 돌아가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핸들링이 굉장히 부드럽고 예측이 언제나 돼서 덩치가 크고 무거운데도 불구하고 별로 불안한 느낌이 없어서 그런 점이 되게 좋았네요. 자, 브레이크 성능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이렇게 무거운 바이크를 시승할 때는 이런 제동 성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느끼거든요. 근데 스트리트 글라이드 같은 경우는 일단 디스크 브레이크가 양쪽으로 두 장이고 사 피스톤 캘리퍼를 각각 채용을 해서 굉장히 무거운 바이크임에도 불구하고 급하게 제동을 해도 앞이 푹 주저하는 어, 그런 현상이 별로 없었고, 더군다나 이제 리어 브레이크가 굉장히 강해서 같이 써주면은 더 안정적으로 제동을 할 수가 있고요. 제동력에서는 크게 부족함을 못 느꼈습니다. 그리고 스트리트 글라이드만 가지고 있는 장점 중에 이제 이 멋진 디자인이 있는데, 프론트 페어링이 좀 짧아서 방풍 성능이 좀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사실 이 바람을 정리해주는 역할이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설계할 때 어떤 처음에 의도했던 그런 적정한 속도로만 달리면 헬멧 위로 바람을 대부분 다 흘려보내기 때문에 가슴 쪽이나 라이더 어깨나 그런 부분으로 직접적으로 주행풍을 뭐 받아서 힘들다거나 스트레스를 받는다던가 그런 일이 거의 없더라고요. 자, 오늘 긴 시간은 아니지만 할리데이비슨 스트리트 글라이드를 체험을 해봤는데, 확실히 밀워키 에이트 엔진이 신형 엔진이라고 해서 옛날 이제 할리데이비슨만의 그런 감칠맛 같은 게 사라졌을지 않았을까 뭐 그런 걱정들을 많이 했는데, 타보면은 막상 별로 그런 생각이 안 듭니다. 그리고 확실히 할리만큼 아무도 이렇게 재촉하지 않는 그런 여유를 부드럽게 여유있게 즐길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그대로 남아 있었고, 확실히 할리데이비슨 같은 경우는 고성능 모델을 뭐 자주 선보이지는 않는 편이긴 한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 명맥을 유지하고 인기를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 여전히 이 신형 할리데이비슨에도 고스란히 남아 있어서 확실히 아, 이 브랜드 파워를 괜히 가지고 있는 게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랜만에 할리데이비슨 기종을 시승했는데 굉장히 만족스러운 시승이었습니다.